KT 위즈와 기아타이거즈 두 팀 간의 4차전 경기 보내드리겠습니다. 1번 타자 천성호, 2번 타자 강백호 테이블 세터입니다. 클린업 3번 로하스, 4번 문상철, 5번 황재균이고요. 하위 타수는 6번 김민혁, 7번 김상민입니다. 6경기 3승 1패 기록 중입니다. 36이닝 소화하면서 4.5의 평균 자책점이고요. 1번 타자 김선빈, 2번 타자 이창진으로 테이블 세터를 꾸렸고요. 클린업의 김도영, 최형우, 이우성입니다. 하위 타선 소크라테스, 최원준, 김태군 5경기 27과 3분의 1이닝 3승 무패 기록하고 있고요. 3.62의 평균 자책점. 타점 부분 지금 공동 1위예요.
굉장히 좀 순항하고 있고요.
예. 센터 쪽 유격수 박찬호 몸을 날려서 잡았고요.
어우!
1루 송구 바운드로 들어오면서 볼 뒤로 빠졌습니다.
좀 느린 그림이 좀 나오겠지만 굉장히 좋은 또 포구가 있었고 공을 못 잡았어요.
예. 원히트 원 에러로 강백호가 2루 베이스까지 가 있습니다. 현재 9위긴 합니다만 타격 지표는 나쁘지가 않거든요.
그렇죠.
오른쪽으로 떠갑니다. 우익수 쫓아가는데요. 타구는 담장 근처 펜스를 때렸습니다. 2루 주자 강백호는 3루를 찍어서 홈까지 들어옵니다. 로하스의 적시타로 오늘 경기 선취점은 KT 위즈 1대0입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중심 타자들이 타격 지표가 나쁘지 않다 보니까 반등의 지금 기회를 충분히 가져갈 수 있는 KT 위즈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좌측으로 떠갑니다. 좌익수 키를 넘어서 담장까지 넘어갑니다. 문상철의 투런포까지 터집니다. 시즌 7호 KT 위즈 윤영철 선발 투수를 상대로 1회에만 벌써 홈런 포함해서 석점을 뽑아냈습니다.
지난 일요일 경기에서 마지막 타석에 홈런을 쳐냈거든요.
네. 풀카운트. 낮은 공. 결국 로하스가 참아내면서 볼넷으로 출루합니다. 두 타석 연속 홈런입니다. 풀카운트. 아, 결국 골라냅니다. 풀카운트. 들어 올렸는데요. 중견수 앞에 안타됩니다. 2루 주자가 3루 돌아서 홈으로 들어옵니다. 태그를 홈에서 세이프. 한 점 더 추가하는 KT 위즈. 황재균의 적시타입니다. 4대0입니다. 풀카운트 상황이었는데요.
네. 좀 구종을 좀 보고 싶네요.
황재균이 센터 쪽에 적시타를 때려냈고요. 3-1입니다.
오늘 경기 세 번째 볼넷인데 이번 이닝에만 지금 3개의 볼넷이에요.
있는 투수입니다.
네. 5구 타격 오른쪽 떴습니다. 우중간 중견수가 잡았고요. 3루 주자 태그업. 자, 2루 주자 태그업. 3루 주자가 홈으로 들어옵니다. 한 점 더 추가하는 KT 위즈. 5대0 됐습니다.
힘 있게 보면서 조언을 많이 해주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주자 런다운. 자, 홈으로 가는데요. 홈에서 태그 아웃입니다. 황재균이 홈플레이트 위에서 아웃되면서 이닝은 이렇게 끝이 납니다. 영철 4구째 약간 먹혔는데요. 유격수 중견수 사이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아, 박찬호 선수가 최선을 다해서 외야까지 쫓아가 봤는데요. 번트 됐습니다만 떴습니다. 김태군 잡아서 1루를 선택합니다. 처음에는 2루 쪽을 겨냥했다가 1루로.
근데 천성호라는 어떤 내야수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예. 센터 쪽 중견수 머리 위 잡았습니다. 2루 주자 태그업해서 3루로 들어갑니다. 자, 지금 주자는 3루에 있습니다. 1 and 2. 땅볼 타구인데요. 내야를 빠져나갔습니다. 3루 주자를 불러들이는 적시타 강백호. 점수 6대0. KT 위즈가 6점 차로 더 벌리고 있습니다.
을 아마 생각을 좀 할 거라고 생각되고,
네. 좌중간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강백호 2루까지. 강백호에 이어서 로하스 연속 안타가 나왔습니다. 몸쪽에 나섰네요. 볼넷. 베이스는 꽉 들어찹니다. 아, 교체하는군요.
교체를 해주네요. 네.
파울 타구에 맞았던 문상철 선수는 볼넷으로 출루해서 대주자 이제 박병호 선수로 교체가 됐습니다. 초구 공략 내야에 떴습니다. 1루 베이스 위쪽인데요. 타구 잡아내면서 이닝은 이렇게 끝이 납니다. 2구를 때렸는데요. 우익수 잡아냈습니다. 원아웃.
한 선수고요.
네. 3루 땅볼입니다. 황재균 잡았습니다. 1루에 송구하면서 김도영 땅볼로 두 번째 타석도 물러납니다.
했었는데 이종범 선수 따라가려고 굉장히 어려웠어요.
네. 아유, 주자 없는 상황.
<laughs>
투볼 원 스트라이크.
오늘 경기에서도 나온다고 볼 수 있고.
예. 스윙 삼진 처리합니다.
투수로 김건국 투수 올라왔습니다. 6경기 그 가운데 2차례 선발 등판이 있었고요. 12이닝 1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뒤에 이제 기아의 불펜들이 굉장히 젊고 굉장히 좋은 선수들이 많잖아요.
네. 김민혁의 타구는 내야를 건너서 중견수 앞에 안타입니다. 꼭 만들었으니까요.
결과를 만들어냈으니까요.
예. 김상수의 타구입니다. 유격수 박찬호 백핸드 한번 떨어뜨렸고 다시 1루 송구! 1루에서 주자가 더 빨랐습니다. 세이프. 다음 결과가 좋다는 얘기도 있던데요.
그렇죠.
조용호의 타구입니다. 3루 쪽 파울 지역. 김도영 3루수가 잡아내면서 이번 이닝의 첫 아웃 카운트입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아웃의 주자는 2루와 1루. 지표가 또 되는 팀이고요. 하는군요.
네, 내 새끼 내 새끼 하거든요.
네. 스윙! 그러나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세 번째 타석은 삼진. 2루와 1루. 아, 볼 왼쪽으로 튀었어요. 한 베이스씩 이동합니다. 와일드 피칭으로 3루 2루로 바뀝니다.
뜨거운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네. 유격수 옆으로 빠져나갑니다. 주자 2명 모두 홈까지 들어옵니다. KT 위즈. 결국 천성호가 적시타를 때려내면서 KT 위즈는 선발 전원 안타. 점수는 이제 8대 0까지 벌어집니다. 자, 이우성 1-2 높은 공 타격 좌중간 쪽 떨어집니다. 기아타이거즈 오늘 경기 첫 안타 이우성이 만들어냈습니다.
저는 이 응원가 들으면 참 기분이 좋아요.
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응원가입니다.
오른쪽 이 타구는 over the wall! It's gone! 소크라테스! 침묵하고 있던 기아타이거즈 소크라테스의 한 방으로 추격합니다.
8대2로 좀 따라가는 점수가 나왔기 때문에 조금은 어떤 그런 동기부여는 될 것 같아요.
이제 스코어 8대2 쫓아가는 기아타이거즈입니다. 1년 또 KT 위즈도 우승을 했었었고요. 박병호 오늘 첫 타석인데요. 우측 담장 넘어갑니다. 박병호! 드디어 박병호의 시즌 첫 홈런이 터졌습니다. 박병호의 솔로 홈런, 기아타이거즈의 소크라테스 홈런을 되감는 박병호의 솔로포. 점수 이제 9대2 KT 위즈입니다. 좀 내려가는데요.
그렇죠. 그다음에 이제 커브나 반면 체인지업은 조금 타이밍 떨어지는 부분.
네, 김도영 3루 쪽 이 타구는 결국 안타가 됩니다.
<laughs>
김도영 19경기 연속 안타 기록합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중견수 쪽 이 타구 넘어갑니다.
박병호가 때리자 최형우가 홈런으로 응수합니다. 벤자민에게 오늘 기아타이거즈 선수들은 홈런으로 점수를 뽑고 있습니다. 소크라테스에 이어서 최형우까지 결국 투런포로 차곡차곡 쫓아가고 있는 기아타이거즈 9대4의 스코어입니다.
아, 이렇게 되니까 박병호 선수.
아, 최형우 선수의 아들이 직접 경기장에서 관전하고 있는데 홈런을 때려준 최형우 아빠네요.
그러네요.
자, 145 스윙 삼진.
들을 또 벤자민 선수가 잘 또 이끌어내면서
예, 김태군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내려가는 웨스 벤자민입니다.
네.
잠시 후에 바뀐 투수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5경기 4와 3분의 2이닝 15.43의 평균 자책점이고요. 분이 있는데요. 박찬호의 타구는 2루수. 자, 늦게 뽑았어요. 2루 베이스 선행주자만 아웃됩니다.
뛰어난 선수인데
밀어친 타구 느리게 2루수 쪽으로 흘러가고요. 천성호 2루수가 타자주자를 처리하면서 3아웃 됐습니다. 5경기 승패 기록은 없습니다. 7과 3분의 1이닝 4.91의 평균 자책점. 만화 캐릭터가 뛰쳐나온 듯한 그러한 기량을 보여줬던 신인 첫 해였었는데요.
맞아요. 네.
강백호 스트레이트 볼넷으로 나갑니다. 아, 두 타자 연속 볼넷입니다. 박병호의 타구는 중견수가 달려나와서 잡습니다.
아우.
투아웃.
또 최근에 뭐 황재균 선수의
아, 황재균 3유간 쪽 빼냈고요. 2루 주자 3루 돌아서 홈으로 들어옵니다. KT 위즈 7회 때 잠시 쉬었던 득점 8회 다시 이어가면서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10대 4가 됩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1, 2, 3유간 쪽 또 한 번 뺐어요. 2루 주자 3루 돌아서 홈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1루 주자가 3루에서 런다운 됐는데요. 이렇게 태그 아웃되면서 이닝은 끝납니다. 하지만 두 점을 더 추가한 KT 위즈 11대 4. 세 경기 6과 3분의 2이닝 1.35의 평균 자책점.
부분들을 그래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야, 우익수 앞에 안타합니다. 야, 조대현 오늘 멀티히트예요.
멀티히트예요.
<laughs>
예. 안정적으로 또 게임이 나가서 또 승리까지 만들어내는 포수가 됐고.
예, 그렇습니다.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자, 신본기 오늘 첫 타석 안타 때립니다. 주자 2루와 1루. 투아웃 주자는 2루와 1루입니다. 땅볼 타구 2루수 쪽으로 굴러갔습니다. 강백호 1루에서 아웃됩니다. 3아웃. 8경기 8이닝 소화하고 있는데요. 1홀드 기록 중입니다. 9점의 평균 자책점. 앞서 수비대에 들어가서 첫 타석이고요. 생일 축하한다는 메시지를 써놨네요. 들어왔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야, 지금
땅볼인데요. 태그 아웃됐습니다. 오늘 벤자민 6과 3분의 1이닝 피홈런 2개 허용했는데 좌익수 앞에 안타입니다. 김태군의 안타. 벤자민 박찬호의 타구는 중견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잡았습니다. 경기 종료. 최종 점수 11대4 KT 위즈가 기아 타이거즈를 상대로 4차전 경기 승리를 챙겼습니다.
오늘 경기는 KT 위즈가 활발한 공격력을 보이면서 비교적 손쉽게 큰 점수차로 이길 수 있었고, 어떤 기아 타이거즈에서는 이범호 감독이 5회 전까지만 데드라인 게임을 하면 오늘 승부가 된다라는 했는데 예상과는 다르게 경기가 운영이 됐습니다.
네, KT 위즈와 기아 타이거즈의 경기 KT 위즈 승리 소식 전해드리면서 중계방송 마치겠습니다.